자존감이 낮아졌다고 느끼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어제까지 괜찮았던 마음이 오늘은 이유 없이 작아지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 자신이 흔들리는 순간을 우리는 인생에서 수없이 경험한다. 그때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한다. 내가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그래. 마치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 자체가 문제인 것처럼, 그것이 곧 실패이자 결함인 것처럼 여긴다. 과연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 자체가 문제인 걸까? 자존감이 낮아지는 순간은 과연 나약함의 증거일까? 여기서 질문 하나를 던져보자. 다음 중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누구일까? 일 번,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말하는 사람. 이 번, 계속 자신을 몰아붙이며 괜찮다고 말하는 사람. 삼 번, 이 정도로 힘들면 안 되지 라며 자기 감정을 무시하는 사람. 대부분은 자신을 낮춰 말하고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인정하는 모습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라고 본다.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는 이 선택이 얼마나 자주 빗나가는지를 다룬다. 왜 어떤 사람은 자존감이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고 어떤 사람은 작은 흔들림에도 자신을 잃어버리는지를 살펴보려 한다. 그리고 자존감을 더 낮아지게 하는 단 하나의 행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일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내면 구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떠올리면 우리는 흔히 자신을 깎아내리고 늘 주눅 들어있는 모습을 상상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하고 책임감도 있고 해야 할 일도 잘 해내는 사람. 오히려 주변에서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듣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들은 마음이 편하지 않다. 누군가의 말투가 평소와 조금만 달라져도 그 이유를 혼자 곱씹고 메시지 답장이 늦어지면 괜히 자신이 뭔가 잘못한 건 아닐지 걱정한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이미 마음은 한 발 앞서 흔들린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기준이 늘 밖에 있다는 것. 잘했는지 못했는지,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지금의 내가 충분한지 부족한지. 이 모든 판단을 스스로 내리지 못하고 타인의 반응을 통해 확인하려 한다. 그래서 남의 시선에 과민해질 수밖에 없다. 칭찬을 받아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잘했어라는 말을 들으면 잠시 안도하지만 곧 이런 생각이 따라온다. 다음에도 잘해야 하는데 이번엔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어. 칭찬은 위로가 아니라 또 하나의 기준이 되어 자신을 더 긴장시키는 장치가 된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스스로를 이렇게 설명한다. 나 예민한 편이야. 원래 신경을 많이 써. 하지만 실은 예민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늘 평가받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이다.
기준이 밖에 있는 사람은 끊임없이 주변을 살핀다. 분위기를 읽고 표정을 해석하고 말 사이의 뉘앙스를 추측한다. 누군가 웃지 않으면 불안해지고 대화가 짧아지면 자신이 문제였던 건 아닌지 돌아본다. 이 과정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스스로도 그것이 피로의 원인이라는 사실을 잘 느끼지 못한다. 겉으로 보면 이들은 배려심 깊고 눈치 빠르고 사회성 좋은 사람처럼 보인다. 실제로도 그런 면이 있다. 하지만 그 배려의 출발점이 여유가 아니라 불안일 때 그 사회성은 점점 자신을 소모시키는 방향으로 작동한다. 이 내면 구조에서 가장 큰 특징은 자기 감정을 의심하는 습관이다. 기분이 상해도 이 정도로 기분 나쁠 일은 아니잖아 라고 스스로를 눌러버리고, 힘들어도 다들 이 정도는 참고 사는데 라며 감정을 정리해버린다. 자기 마음을 존중하기보다는 먼저 합리화하고 무시하는 쪽을 택한다. 왜냐하면 이 사람에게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느끼는가가 아니라 이 감정을 드러냈을 때 내가 어떻게 보일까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감정은 늘 한 박자 늦게 따라온다. 상처를 받은 순간에는 괜찮은 척하고 혼자가 되었을 때 비로소 마음이 무너진다. 그리고 그때조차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이런 내면을 가진 사람은 안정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늘 긴장 상태에 있다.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조정과 적응으로만 배워왔기 때문이다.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사람이 되는 법은 익숙하지만 자기 마음을 기준으로 선택하는 법은 낯설다. 아직 여기까지의 이야기에는 무엇을 해야 한다는 말도 무엇을 고쳐야 한다는 조언도 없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해진다. 이 모든 불안과 흔들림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시간 반복되어 온 어떤 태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태도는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삶 전체의 무게를 바꿀 만큼 강력하다. 다음 장에서는 이 사람이 왜 그런 태도를 갖게 되었는지, 그 시작이 어디였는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한다. 이 부 왜 그 행동을 하게 되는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태도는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것은 성격도 아니고 타고난 기질 하나로 설명될 문제도 아니다. 대부분의 경우 그 시작은 아주 이른 시점에서 조용히 형성된다. 어린 시절 우리는 사랑받는 법을 먼저 배운다. 그 사랑이 조건 없는 환대였는지 아니면 특정한 역할을 잘 해냈을 때만 주어졌는지에 따라 사람의 내면 구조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자란다. 어떤 아이는 이렇게 배운다. 말을 잘 들을 때 칭찬을 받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때 안심시키는 어른의 표정을 본다. 그 과정에서 아이는 자연스럽게 연결짓는다. 나는 조용해야 사랑받는구나. 나는 기대에 맞아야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때부터 기준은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바깥에 고정된다.
감정은 표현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대상이 되고, 욕구는 존중받아야 할 신호가 아니라 조절해야 할 문제로 취급된다. 이 아이는 자라면서 착한 사람이 된다. 사회는 그런 사람을 좋아한다. 말을 아끼고 분위기를 망치지 않고 늘 상황을 이해해주는 사람. 하지만 이 착함은 종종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유지된다. 사회화 과정도 이 흐름을 강화한다. 학교, 조직, 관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된다. 누가 더 잘하는지, 누가 더 유능한지, 누가 더 적응적인지. 그 과정에서 자존감은 존재가 아니라 성과와 연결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게 된다. 잘하면 괜찮은 사람이고 못하면 실망스러운 사람이라고. 이 믿음은 아주 위험하다. 왜냐하면 인간의 삶에는 반드시 잘하지 못하는 순간, 흔들리는 시기, 무너지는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자존감이 함께 흔들리기 시작하면 사람은 자신을 지탱할 내부 기준을 잃어버린다. 이 과정에서 비교 습관은 더욱 깊어진다. 타인의 반응이 나의 상태를 규정하고 타인의 평가가 나의 가치를 결정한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에게 묻지 않는다. 나는 지금 어떤가? 대신 이렇게 묻는다. 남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여기서 착한 사람 콤플렉스가 만들어진다. 싫어도 괜찮다고 말하고 불편해도 웃으며 넘기고 상처받아도 먼저 이해하려 한다. 이 모든 행동의 뿌리는 하나다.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해, 사랑에서 밀려나지 않기 위해 스스로를 조금씩 조정해온 역사. 이 사람들은 사실 약하지 않다. 오히려 오래도록 버텨왔다. 자기 마음을 눌러가며 관계를 유지했고 자기 감정을 뒤로 미루며 역할을 수행해왔다. 문제는 그 방식이 너무 오래 지속되었다는 점이다. 처음에는 생존 전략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삶의 기본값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제는 자신이 불편해도 그 이유를 정확히 설명하지 못하고 싫다는 감정이 올라와도 그것을 잘못된 신호처럼 느낀다. 불편함은 경고가 아니라 없애야 할 결함이 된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문득 깨닫는다. 이 모든 문제가 자존감이 낮아서가 아니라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선택해온 방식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다만 분명한 건 이 사람의 삶에는 반복되는 패턴이 있고 그 패턴은 이유 없는 것이 아니라 오래된 학습의 결과라는 점이다. 다음 장에서는 이 행동이 시간이 지나면서 삶과 관계를 어떻게 조금씩 망가뜨리는지 그 결과를 하나씩 살펴보려 한다. 삼 부. 그 행동이 인생을 어떻게 망가뜨리는가. 어떤 선택도 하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 그 사람은 늘 하나의 선택을 반복하고 있다. 자기 마음보다 관계를 먼저 두는 선택, 자기 기준보다 타인의 기대를 우선하는 선택이다. 이 선택은 처음에는 문제처럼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사회적으로는 매우 원만한 사람이 된다.
갈등을 만들지 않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유지하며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는 사람. 하지만 이 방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삶의 여러 지점을 조금씩 잠식한다. 먼저 관계에서 소모가 시작된다. 항상 이해하는 쪽, 양보하는 쪽, 참는 쪽이 되다 보니 관계는 점점 균형을 잃는다. 겉으로는 친밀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가 쌓인다. 이 피로는 단순히 사람 때문이 아니다. 자기 마음을 계속 무시해온 데서 오는 피로다. 싫다는 신호를 보내도 받아주지 않았고, 불편하다는 감정을 느껴도 정리할 기회를 주지 않았다. 그 결과 관계는 유지되지만 자기 자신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진다. 결정의 순간에서도 문제가 드러난다. 무언가를 선택해야 할 때 이 사람은 늘 확신이 부족하다. 무엇이 좋은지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 선택이 누군가를 실망시킬까 두렵기 때문이다. 그래서 선택은 늦어지고 기회는 조용히 지나간다. 남들이 보기엔 신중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이 선택으로 내가 미움받지는 않을까? 라는 불안이 자리를 잡고 있다. 자존감은 이 지점에서 무너진다. 자신의 선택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도 신뢰하지 못한다. 결정 하나하나가 타인의 반응에 따라 수정되다 보니 삶은 점점 자기 것이 아니게 된다. 나이가 들수록 이 문제는 더 선명해진다. 젊을 때는 유연함, 배려, 착함이라는 이름으로 넘어갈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 태도는 자기 없음으로 읽히기 시작한다. 어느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 나는 왜 항상 이해하는 역할이었을까? 왜 내 감정은 늘 마지막이었을까? 왜 나는 이렇게까지 애써왔을까? 그 질문 앞에서 사람은 갑자기 초라해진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정작 남아있는 것은 인정받지 못했다는 감정과 내가 나를 보호하지 못했다는 후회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더 낮아졌다고 느낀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자존감이 낮아진 게 아니라 오래도록 자신을 뒤로 미뤄온 결과가 한꺼번에 드러난 것이다. 이 행동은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를 만들지 않는다. 그래서 더 오래 지속된다. 그러나 조용히 확실하게 삶의 중심을 비워낸다. 다음 장에서는 좀 더 명확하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행동과 원인에 대해 말하고자 한다. 사부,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절대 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행동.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장면의 중심에는 하나의 행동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 절대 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행동. 그것은 능력이 부족해서도 용기가 없어서도 아니다.
그들이 끝내 허락하지 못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불편한 선택을 내리는 일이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싫다고 말하는 것, 상대를 실망시킬 가능성을 감수하는 것, 미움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 행동은 겉으로 보면 단순하다. 하지만 이 사람들에게는 자기 정체성을 흔드는 선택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오랫동안 좋은 사람으로 존재해왔기 때문이다. 이해하는 사람, 맞춰주는 사람, 분위기를 지키는 사람으로 살아왔다. 그래서 불편한 선택은 곧 관계를 잃는 선택처럼 느껴진다. 싫다고 말하는 순간 상대의 표정이 굳을지도 모른다. 거절하는 순간 관계의 온도가 달라질지도 모른다. 그 가능성 자체가 이들에게는 너무 큰 위협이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다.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이번만 넘기면 돼. 내가 이해하면 끝날 일이야. 하지만 그 선택이 반복될수록 자기 자신은 점점 사라진다. 불편함은 누적되고 감정은 정리되지 않은 채 쌓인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늘 당당해서 이 행동을 하는 게 아니다. 그들도 불편해하고 망설이고 흔들린다. 차이는 단 하나다. 그들은 불편함을 이유로 자기 선택을 포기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에게 불편한 선택을 허락한다는 것은 이기적으로 살겠다는 말이 아니다. 타인을 무시하겠다는 선언도 아니다. 그것은 나의 감정도 고려 대상에 포함시키겠다는 태도다. 관계 속에서 내 마음을 완전히 삭제하지 않겠다는 결정이다. 이 행동을 하지 못하면 사람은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설득한다. 괜찮다고 말하고 아직은 버틸 수 있다고 합리화한다. 그러는 동안 자존감은 회복될 기회를 잃는다. 자존감은 스스로를 좋게 느끼는 감정이 아니다. 자존감은 자기 편에 서본 경험의 축적이다. 그리고 그 경험은 언제나 불편한 선택에서 시작된다. 싫다고 말하는 순간, 거절하는 순간, 상대를 실망시킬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순간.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는 분명해졌을 것이다. 자존감을 무너뜨린 건 타인의 반응이 아니라 그 반응을 두려워해서 자기 자신을 반복해서 포기해온 선택들이었다는 것을. 다음 장에서는 왜 어떤 사람들은 이 불편한 선택을 감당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끝내 피하려 하는지 그 차이를 살펴보려 한다. 오 부 자존감 높은 사람은 왜 이 행동이 가능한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을 떠올리면 많은 사람들은 당당함이나 자신감을 먼저 생각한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의 태도는 생각보다 조용하다. 그들은 늘 강해서 불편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다. 두려움이 없어서 거절하는 것도 아니다. 차이는 용기의 크기가 아니라 기준이 어디에 놓여 있느냐에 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의 기준은 타인의 감정이 아니라 자기 책임의 범위에 있다. 그들은 이렇게 나눈다. 여기까지는 내가 책임질 일, 그 너머는 상대가 감당해야 할 감정. 그래서 누군가 실망하는 순간이 와도 그 모든 감정을 자신에게 떠넘기지 않는다. 상대가 서운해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곧 내가 잘못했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사실을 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을 끊임없이 설득하려 들지 않는다. 이 정도는 참아야지. 괜히 문제 만들 필요 없어. 이런 말로 마음을 눌러놓지 않는다. 불편함이 올라오면 그 감정을 제거하려 하지 않고 정보로 받아들인다. 아, 지금 이 선택은 나를 소모시키고 있구나. 아, 이 관계에서는 내가 계속 뒤로 밀리고 있구나. 그래서 선택의 순간이 오면 빠르지도 거칠지도 않게 자기 쪽으로 한 발을 옮긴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분명하게. 이 태도는 이기심과 다르다. 이기적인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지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인정하되 그 책임까지 떠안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미움받을 가능성을 과장하지 않는다. 모든 거절이 관계의 파괴로 이어지지 않고 모든 불편함이 단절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다. 오히려 반대로다. 자기 기준을 분명히 하는 사람일수록 관계는 더 단순해진다. 맞지 않는 관계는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남는 관계는 더 안정된다. 자존감 높은 사람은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해 자신을 버리지 않는다. 그들은 이미 알고 있다. 자기 자신을 계속 지워가며 유지되는 관계는 결국 자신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이 행동은 하루아침에 몸에 배지 않는다. 처음에는 말 한마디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지고 거절 후에 공기가 오래 마음에 남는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견딘 경험이 자존감을 만든다. 불안했지만 무너지지 않았고 미움받을까 걱정했지만 삶이 끝나지 않았다는 경험. 자존감은 그렇게 쌓인다. 스스로를 증명해서가 아니라 스스로를 배신하지 않았다는 기억으로. 이제 마지막 장에서는 나를 사랑한다는 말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왜 감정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인지 정리해보려 한다. 마지막 장, 나를 사랑한다는 것의 실제 의미. 우리는 흔히 자존감을 기분 좋은 상태라고 오해한다. 나를 좋아하는 감정, 나 자신이 괜찮게 느껴지는 순간 자신감이 올라간 상태를 자존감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감정은 늘 흔들린다. 어제는 괜찮았고 오늘은 이유 없이 작아질 수 있다. 그렇다면 자존감도 하루에도 몇 번씩 무너져야 할까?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자존감을 감정이 아니라 태도로 보았다.
기분이 좋을 때만 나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기분이 바닥일 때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태도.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늘 나 자신이 마음에 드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에 들지 않는 순간에도 나를 적으로 만들지 않는 선택이다. 자존감이 낮아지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문제가 되는 건 그 상태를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를 몰아붙이기 시작할 때다. 이 정도로 힘들면 안 되지. 남들은 다 잘 버티는데. 이 말들이 반복되는 순간 사람은 자신을 위로하지 않고 통제하려 든다. 하지만 진짜 자존감은 그 순간에 다른 선택을 한다. 지금의 나를 부정하지 않고 이 감정이 지나갈 시간을 허락해준다. 그리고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선택한다. 오늘은 무리하지 않기. 싫은 건 싫다고 인정하기. 괜히 잘 보이려 애쓰지 않기. 이 조용한 선택들이 쌓여 사람을 단단하게 만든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특별하게 대우하지 않는다. 다만 함부로 대하지 않을 뿐이다. 남에게 하지 않을 말과 선택을 자기 자신에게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자존감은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 어느 날 갑자기 나를 사랑하게 되는 것도 아니다. 불편하지만 나를 지키는 선택을 수없이 반복한 결과로 천천히 자리를 잡는다. 오늘 자존감에 대해 하고 싶었던 가장 큰 메시지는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자존감이 낮아지는 순간이 있지만 그 사실로 인해 나를 무너뜨릴 필요는 없다는 것이다. 오히려 그 불안정한 마음들이 때때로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한다. 자존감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을 몰아세우지는 말자. 오히려 세상에는 자존감이 높은 사람보다 낮은 사람들이 더 많다는 사실을, 그 사실을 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될 수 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혹시 마음이 조금 불편해졌다면 그건 잘못된 신호가 아니다. 지금까지 자신을 너무 자주 뒤로 미뤄왔다는 정직한 신호일 뿐이다. 앞으로 자존감이 흔들리는 날이 와도 그 사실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 순간에도 나를 존중하는 선택 하나만 해도 당신은 이미 자기 편에 서 있는 사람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완벽해지는 법보다 무너지지 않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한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작은 기준 하나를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앞으로의 이야기들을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